뭐 난 뭐 폐가처럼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? 응? 뭐 언제까지 더빙할 거야? 어? 이런 데서 뭐 자유도 느끼고 자연도 느끼고. 근데 이게 아, 나 분위기 장난 아니야. 응. 어? 나 끊을래. 몰라, 나 지금 끊어야 될 것 같아. 무서워. 응. 뭐 여기 폐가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건 뭐 폐가가 아니라 폐마을인데. 아, 그리고 여기 마을 사람들은 다 야행성인가 뭐 사람 한 명 안 보여. 아, 그냥 집에서 더빙이나 했어야 되나, 이씨. 어우, 씨, 기분 나빠. 애나벨이야, 뭐야. 아, 기분 나빠, 씨. 아, 아니야. 이런 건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가야 안 역겨. 그냥 지나가자.
우리 딸 거야.
응? 아니, 지나갈 거였어. 왜 괜히 말 걸어서 엮이게 만들어요? 아이씨, 아이고, 뭐예요? 아저씨도 역겹잖아요. 아, 그래서 지나갈 거였는데. 아, 아저씨 딸 거를 역겹고 생각 아무도 없었는데. 어디 가요? 아저씨 딸 거 갖고 가요. 이거 어차피 버려도 계속 따라오겠지? 아니야, 다시 보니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, 전혀 귀엽지가 않잖아, 생긴 게. 아, 아까 그 아저씨 딸내미인가 보네. 아, 일부러 커피로 제사까지 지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내 거만 시켰지. 아니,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벌써. 아, 일단 진도 빠른 거 별론데. 너무 가까워.
설마 여기까지 쫓아오진, 아니 이런 말도 하면 안 돼. 사망팔려가 애가. 아니 그럼 어떡해. 뭐 잘 쫓아오고 있겠지. 뭐 이렇게 말해야 돼? 여보, 아까 그 생각을 했으면 안 됐어. 그냥 지나가자. 아, 그림이 예뻐.
저기요. 저기요.
돈이요? 돈 드릴게요. 가도 돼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씨, 진짜 또 해. 이건 당신 거야. 어? 진짜 따라오지 마. 어? 아, 그냥 집에서 성대모사 하고 더빙이나 할 걸. 뭔 폐가 체험을 하겠다고. 아, 이게 뭐 개고생이야. 이제 못 오지?
이제 못 와.
이게 뭐야?
우리 딸 거야.
아, 인형, 아, 따님한테 드렸어요.
우리 딸 거야. 너.